제가 보통 주일날 와서 가장 많이 하는 일이 이제 밖에서 이제 인사를 하고 많은 분들이 맞이하는 그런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 설교하시기 이제 시작하고 나서 이제 들어오고 설교가 끝나시기 그 바로 직전에 나가서 이제 일을 보는데, 제가 늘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린 적이 있어요. 하나님, 저도 저기 가서 찬양 부르고 싶고 거기서 온전히 예배에 집중하고 싶은데 언제쯤 제가 그럴 수 있을까 했는데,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응답을 해주셔가지고 이런 방법은 상상도 하지 못했는데 상상도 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응답해 주셔서 제가 오늘은 처음부터 끝까지 예배에 참석하게 되었는데요. 굉장히 감사하고요. 네, 떨립니다. 사람이 언제 철이 들까요? 철이 안 들까요? <laughs> 그렇죠. 범인을 좁혀보려고 해요. 남자는 언제 철이 들까요?
살이 쪘을 때.
살이 쪘을 때 철이 들까요? 제 아내가 늘 하는 말이 있어요. 제발 철 좀 들라고. 저한테 늘 철 들라고 말을 하고 그 뒤에 꼭 이렇게 말을 붙여요. 자기 아들 두 명을 키운다고. 큰 아들 한 명, 작은 아들 한 명을 키운다고 말을 해요. 하도 그렇게 말을 들으니까 도대체 철 드는 게 뭘까? 그래서 그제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철 드는 게 뭘까요? 언제 철 들었다고 말을 할까요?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요. 저의 기준과 저의 상황으로 한번 해석을 해봤어요. 이게 아닐 수도 있겠지만 철 드는 게 뭘까 생각해보니까 다른 사람들의 말들이 있잖아요. 아내나 남편, 선배나 때로는 후배라고 하더라도 나에게 조언을 해주거나 충고를 해줬을 때 그냥 잔소리로 그냥 흘려보내는 게 아니라 한 번쯤은 나를 되돌아보고 한 번쯤은 내가 그거를 한번 집중해서 들어봤을 때가 철드는 게 아닐까. 집에 들어갔을 때 아내의 그 말들을 또 잔소리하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 나를 위해서 사랑으로 챙겨주는구나 라고 말을 했을 때 아, 철드는 거구나. 그걸 기준으로 저는 아직 철이 안 든 것 같아요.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아, 난 정말 다른 사람들의 말을 안 듣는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 아내 끄덕끄덕거리는데요. <laughs> 여기 또 장모님 장인어른 계셔가지고 제가 굉장히 지금 불편한 마음으로 설교하고 있는데, 제가 누구의 말을 잘 안 듣냐면 제 아내 말을 잘 안 듣고요. 또 누구 말을 잘 안 들을까요?
목사님.
아, 맞아요. <laughs> 잘 아시네요.
기다린다시.
저도 제가 그런 것 같아요. 목사님 말을 참 안 들어요. 얼마 전에 목사님께서 저한테 그러셨거든요. 제가 제 설교 중에 목사님 얘기를 한 두 번 정도 했는데 그 두 번 끝나고 나서 다시는 설교 시간에 자신 얘기를 하지 말라. 오늘 또 할 거예요, 저는. <laughs> 왜냐하면 저는 이제 철이 없는 전도사니까요.
4월 4일이죠. 그러니까 4월 첫째 주 수요일 날 제가 이제 설교, 수요일 예배 설교여가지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설교가 시작도 되기 전에, 예배가 시작도 되기 전에 목사님이 오늘 22일에 설교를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생각하기를 이제 토요일 새벽도 예배 설교도 하고 월요일도 새벽 설교도 하는데 그 주일까지 하면 토요일, 주일, 월요일 3일 연속 설교를 하니까 좀 부담이 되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안 하겠다고 한 게 아니라 시간 좀 더 주시면 3일치에 그 설교를 준비할 수 있으니까 다음 달로 미뤄달라니까 죽어도 안 된다는 거예요. 꼭 22일을 해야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순종했죠. 순종을 했는데 목사님이 좀 안쓰러워 보이셨나 봐요. 그 주간에 저한테 장문의 카톡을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을 기준으로 전주, 그 다음 주에 목사님이 어떤 설교를 하겠다, 어떤 본문으로 설교를 하겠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으로 설교를 해주시면, 준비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그냥 친절하게 저한테 카톡을 보내주셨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생각했죠. 본문도 정해주시고 내용도 정해주셨으면 목사님 설교하시지. <laughs> 왜 저한테 시키셨을까? 그래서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본문도 정해졌고요. 예. 그래서 저는 생각했죠. 그러니까 목사님이 정해주시는 본문이 8장 31절부터 47절까지인데요. 제가 저것만 빼고 제가 설교를 준비하겠다. 그래가지고 오늘 8장 25절을 설교하게 되었습니다. 혹시나 오늘 설교가 귀에 안 들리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은혜가 안 되실 수도 있어요. 이해하십시오. 철없는 전도사가 설교하니까 그런 것이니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스티븐 코비라는 분 알고 계십니까? 굉장히 많은 책을 쓰신 작가죠. 물론 이제 몰몬교를 종교로 가졌다는 걸 이제 소문이 나면서 한국 사람들에서 이제 호불호가 좀 갈리기 시작하셨는데, 어쨌든 그 제목만 들어도 우리가 알 법한 책들을 굉장히 많이 쓰셨어요. 그 중에 한 책이 뭐냐면 성공적인 인간관계론이라는 책을 쓰셨는데요. 그 책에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사람들은 직장이나 혹은 개인적인 일들로 시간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이 시간들을 이게 네 가지로 분류하신 거예요. 이게 왼쪽 표를 보시면 이제 중요도고요. 오른쪽을 보시면 긴급도예요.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중요한 일들이고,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급한 일들이에요. 반대로 내려올수록 중요도가 좀 떨어지고, 왼쪽으로 올수록 중요도가 조금, 긴급도가 좀 더 떨어지는 거죠. 왼쪽 제일 위에 보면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 오른쪽 상단을 보면 중요하면서 급한 일이 있고요. 왼쪽 밑에 보면 중요하지 않으면서 급하지 않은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중요하지 않으면서도 급한 일이 있어요. 이 네 가지들의 내용에는 뭐가 있을까요? 이 스티븐 코비라는 사람은 이렇게 나눴어요. 중요하면서도 급한 일은 이제 당장에 있을 회의를 준비한다거나 곧 체결하게 될 계약서를 확인하게 되겠죠. 광고 시간에도 나왔지만 우리 정소영 성도님이 이제 신길점을 이제 계획하셨잖아요. 계약서 나의 생계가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꼼꼼히 한번 살펴보셨을 거예요. 그냥 흘려보냈다고 한다면 나중에 나에게 안 좋은 그런 조건이 있다고 하면 큰 화를 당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굉장히 꼼꼼하고 중요하게 우리는 살펴봅니다.
그렇다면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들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독서나 자기개발, 노후 준비나 운동 같은 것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하나하나 생각해보면 중요하지 않은 것들이 없어요. 여러분 속으로 한번 대답해보세요. 이번 한 주 동안 얼마나 책을 읽으셨습니까? 얼마나 많은 운동을 하셨고 얼마나 많은 자기개발과 노후 준비를 위해 준비하셨나요? 우리는 중요한 것임에도 불구하지만 알고 있지만 이거에 대해서 많이 시간을 안 쓰죠. 왜냐하면 급하지 않다고 생각하니까요. 다음은요, 네. 중요하지 않으면서 급한 일이 있죠. 바로 과도한 TV 시청이나 스마트폰 게임 같은 것들일 거예요. 중요하지 않으면서 급하지 않은 일. 네, 매일 확인하는 거나 아니면 친구와 함께하는 쇼핑, 아니면 친구와 함께하는 미용실. 전혀 중요하지도 않고 급하지도 않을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이 표를, 이 시간 관리에 관한 매트리스라는 표인데 이 표를 우리 한번 신앙생활 매트리스로 한번 제가 적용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 중요하면서 급한 일, 중요하지 않으면서 급하지 않은 일, 중요하지 않으면서 급한 일. 네, 이 네 가지를 할 건데요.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우리 반대로 한번 살펴볼까요? 네, 중요하지 않으면서도 급하지 않은 일이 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네, 주보의 오타를 찾는 거나 아니면 점심 메뉴를 평가하는 것.
매우 중요한 일이죠.
아, 매우 중요한 일인가요? 아, 저 목사님께 정말 중요한 일이죠.
주보 어디 찾는 거예요?
네. 제가 전에 다녔던 교회에서는요, 네, 주보 굉장히 컸어요. 페이지로 수출을 하면요, 8페이지가 되는 거예요. 한 번 접고 또 접는 거예요. 8페이지나 되는 광고가 있다 보니까 사람이 아무리 검열을 해도 오타가 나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꼭 집어서 찾아 발견해서 담임 목사님께로 다이렉트로 와가지고 말씀하신 성도님 계셨어요. 저는 그 교회가 오타를 찾으면 선물을 주는 줄 알았어요. 다들 하나같이 그 오타를 찾고 이게 목사님께 말씀드리고 목사님은 다음 주 토요일날 회의 있을 때 굉장히 따끔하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목사님들은 그러신 것 같아요. 담임 목사님들은 그러신 것 같은데 솔직히 오타가 있으면 어떻습니까? 그렇죠? 강남수 전도사를 김남수 전도사라고 해도 전 괜찮으니까요. 그리고 아닌가요? 아니면 빨리 넘어가죠. <laughs> 네, 중요하지 않으면 급한 일은 아마 교회 물품 관리 이런 거, 네, 사무용품 준비. 중요하지 않지만 급한 일이겠죠. 네, 다음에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이 있어요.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성경 읽기, 기도하기, 큐티하기. 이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없죠. 제가 지난주, 오늘 그게 나오지 않았는데, 그 성경 읽기 표를 보잖아요. 제가 한번 딱 봤어요. 그러더니 몇 분이 그 성경을 그거 체크하셨나? 그러니까 읽고 안 읽고를 떠나서 체크를 하셨나 봤더니 저조한 날은 딱 한 분이 체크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 읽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이걸 대해서 조금은 예, 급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중요하면서도 급한 일이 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네, 질문에 답하기라는 그것을 제가 한번 넣어봤어요. 오늘의 말씀의 제목이 무엇이죠? 아이고, 말씀의 제목이 무엇이죠?
예수님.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는 질문을 제목을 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내리는 게 저한테는 있어서 정말 중요하고 긴급한 일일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가라는 그 질문에 정말 명확하고요, 변함없고 늘 동일하게 대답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누가복음 12장 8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예수님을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인하다라는 그 동사는 두 개의 그 헬라어가 접목돼서 만들어진 단어인데요. 동일한, 계속적인, 지속적이라는 뜻의 호모와 말, 말씀, 설교라는 로고스, 이 두 단어가 합쳐져서 생긴 단어입니다. 이거를 헬라어 본연 그 뜻에 알맞게 더 직접적으로 해석을 한다면 사람들 앞에서 언제나 동일하게, 지속적으로, 명확하게 예수님을 시인하고 고백해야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시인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예수님의 변호를 받기 위해서는 지금 이 땅에 살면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누구신지 이 질문에 대해서 명확한 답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사실 이 세상 사람들은요, 예수님이 누군지 참 궁금해해요. 복음이 무엇인지, 성령이 무엇인지, 구원은 어떻게 받아야 되는 것인지 많이들 궁금해합니다. 그래서 그 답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물어보기도 해요. 과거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그랬던 것처럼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오순절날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했더니 성령이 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령을 받고 방언을 하니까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웃었어요. 저들이 대낮부터 술 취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일어서가지고 변호를 하죠. 우리가 술 취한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 받아서 방언으로 기도한 것이다 라고 하면서 자신들을 조롱했던 사람들에게 그들의 죄를 이야기하면서 그들의 죄를 지적해요. 그랬더니 그들이 뭐라고 했죠? 그 죄를 부정하고 그들을 무시했나요? 아니요. 베드로에게 물어봤어요. 우리가 어찌할꼬? 조금 전까지 조롱하고 비웃었던 사람들에게 그렇다면 내가 죄인이란 소리를 들었는데 내 죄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라고 베드로에게 물어봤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어요. 그런데 그 속에서 실라와 함께 찬양했더니 땅이 갈라지면서 그 감옥문이 활짝 열리고 손에 찼던 수갑들이 다 풀어졌어요. 이 모습을 본 그 <coughs> 관수장이 그 죄인들이 다 도망갔을 줄 알고 자결을 하려고 하자 사도 바울이 멈춰 세우죠. 그리고 우리가 여기 있으니까 알지 마라. 그랬더니 그 사람이 물어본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사실은요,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참 많은 것을 궁금해해요. 복음이 무엇인지, 성령 충만은 무엇인지, 그리고 내 죄의 해결과 구원에 대해서 굉장히 굉장히 궁금해하고요. 때로는 그것들을 듣고 싶어하고 알고 싶어 해요. 그래서 그 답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질문을 하죠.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이런 질문을 받아본 적 있으세요? 내 죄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나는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아본 적 있으십니까? 있으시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인정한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님의 제자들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아직 그런 질문을 못 받았다면 우리는 정말 진지하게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내 속에 복음이 있는가? 정말 내 속에 구원이 있고 예수님이 있는가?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예수가 궁금해할 때 누구에게 찾아갈까? 그래, 저 사람에게 찾아가서 물어보면 저 사람은 대답을 할 수 있을 거야. 그 생각이 들게끔 우리는 늘 복음이 우리 속에 있어야 하고 예수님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 질문을 받지 못했다면 우리는 정말 진지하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사람들은요, 복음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정말 궁금해하고요, 예수님에 대해서 궁금해합니다. 그것을 듣고 싶어 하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 읽은 우리 요한복음 8장 25절 상반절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갔어요. 그리고 질문을 하죠. 내가 누구냐? 예수님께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저는 이 말씀 보면서 굉장히 많은 위로가 되더라고요. 왜 위로가 되냐면 이들이 지금 누구에게 질문했죠? 예수님께 질문했어요. 예수님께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질문했죠. 이 말은요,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봤어요. 그분의 음성을 들었고요. 손만 뻗었다면 예수님을 만질 수도 있었어요. 보고 듣고 만졌던 사람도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몰랐어요. 그러니까 가서 물어봤죠. 알았다면 물어보지 않았겠죠. 그러니까 위로가 되더라고요. 여기서 예수님 직접 보신 분 계십니까? 음성을 직접적으로 듣고 만져본 분 계세요? 없으시죠? 아니, 직접 보고 듣고 만진 사람도 예수님에 대해 정확하게 모르는데 우리가 모르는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하죠. 그래서 굉장히 큰 위로가 되더라고요. 그래, 내가 예수님을 몰라도 그럴 수 있어. 이들은 직접 예수님을 봐도 몰랐으니까.
그런데 조금 더 생각해보니까 또 다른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예수님을요 직접 보고요, 그 음성을 직접 듣고요, 직접 만져도요 믿음이 생기지 않더라고요. 만약에 직접 본다면, 듣는다면, 만진다면 믿음이 생긴다고 한다면 아마 예수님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겠죠. 근데 그러지 않더라고요. 이 말은 즉슨 믿음이라는 것은 본다고 믿어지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혹시나 이 자리에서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 계십니까? 예수님이 내 눈앞에 나타나시면 난 믿을 거야. 그 음성을 내가 들으면 난 믿을 거야. 내가 그분을 만지면 난 믿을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분 계십니까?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이 진짜 예수님을 본다고 해도 아마 안 믿어지실걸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렇게 질문을 하죠. 예수님을 보지 않아도 우리가 믿으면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을 믿으면요, 들리지 않아도 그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예수님을 믿으면요, 만지지 않아도 만질 수가 있어요. 보고 듣고 만지는 게 먼저가 아니라 믿는 게 먼저죠. 예수님의 12명의 제자 중에 쌍둥이가 있습니다. 누군지 아십니까? 누군지 아시나요? 모르셔도 됩니다. 이거야말로 중요하지도 않고 급하지도 않은 일이니까요. 목사님께 여쭤보시네요. 누군지 아십니까? 모르십니까? <laughs> 성경에 되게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바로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도마예요. 도마의 앞에 보면 디두모라는 수식어가 붙어요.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 이렇게 기록되는 게 요한복음에만 3번 등장하거든요. 이 디두모가 헬라어로 쌍둥이, 둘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이 도마는 쌍둥이였을 거예요. 그 중에 한 명이 형인지 동생인지 모르겠지만 도마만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던 거죠. 이 도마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는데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그 자리에 아쉽게도 도마가 없었어요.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봤죠. 나중에 도마에게 찾아가가지고 말을 하죠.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했어. 내가 보고 내가 직접 그 음성을 들었어. 근데 도마가 말하죠. 야, 내가 그 옆구리에 손을 넣고 그 못 자국난 손에 손가락을 넣기 전까지는 믿지 않을 거야 라고 말을 해요. 며칠 후에 예수님께서 직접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손을 내미시고, 자, 네가 손가락을 넣어보아라 하죠. 근데 도마가 넣었습니까? 넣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굉장히 훌륭하고 멋진 신앙 고백을 하죠. 저는 이 신앙 고백 때문에 도마를 참 좋아해요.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해요. 제가 알고 있는 성경 지식 한에서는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주님, 주인이라고 고백한 사람들 너무나 많은데요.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고백한 사람은 도마가 유일할걸요? 아니라고 다음에라도 혹시나 발견되면 제가 알려주세요. 이 설교를 수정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고백한 사람이 의심 많았던 도마예요.
근데 그 도마가 손을 넣었나요? 안 넣었죠. 만지지 않고 믿으니까 그렇게 훌륭한 신앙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고민하고 싶습니다. 아직까지 그 마음 가운데 의심이 계신 분 계십니까? 보고 듣고 만져야지만 내가 예수님을 믿겠다라고 생각하는 분 계십니까? 그 마음을 버리시고요. 내가 지금이라도 예수님을 믿겠다라고 다짐하시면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고 그리고 그 음성을 들을 수 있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물어봤어요. 내가 누구냐? 그랬더니 예수님이 대답하시죠. 네, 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라는 이게 뒤에 예수님이 대답하시는데요. 사실 이 문장이요, 해석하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 해요. 어떤 학자들은 요한복음을 통틀어서 이 구절이 가장 난해한 구절이다라고 말을 해요. 왜냐하면 이 해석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이 세 가지의 해석에 따라서 뒤에 나올 31절부터 47절까지의 그 메시지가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달라지기도 하죠. 그렇다면 이게 어떤 의미일까? 첫 번째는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해요. 내가 왜 너에게 말하겠느냐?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님께 물어보죠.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왜 너에게 말하겠느냐? 사실 이거는요, 굉장히 짜증 섞인 표현이에요. 예를 들어볼게요. 이제 하율이가 지금 어린데 커가지고 집에서 막 공놀이를 해요. 근데 막 공놀이하기 위험하니까 제가 하지 마, 여기서는 깨질 수 있으니까 하율이 하지 마라고 했는데 말을 안 듣고 계속 하는 거야. 결국에는 TV를 깨버렸어요. 그럼 어떻게 했어? 제가 어떻게 말할까요? 아빠 하지 말라고 했잖아. 했어 안 했어? 짜증내겠죠. 그런 표현이에요. 예수님 당신 누구십니까? 라고 물었을 때 내가 왜 너에게 대답하겠니? 라고 예수님이 짜증내시고 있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해석이 가능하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지 않았느냐. 약간 처음보다는 조금 누그러졌지만 그래도 약간 짜증이 나는 거죠. 제가 하율에게 아빠가 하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라고 짜증냈을 때 제 아내가 하율에게 아빠가 하지 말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왜 했어? 라고 달래지만 약간 책망하는 말투. 이런 뉘앙스고요. 마지막은 우리가 읽고 있는 내가 처음부터 너에게 말하였다. 이 말은 굉장히 온화하게 내가 말하지 않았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의미예요. 이런 세 가지로, 네, 왜 웃으시죠? <laughs> 이 세 가지로 다 해석이 가능한데요. 많은 사람들이 첫 번째 해석을 힘을 실어요. 근데 우리 성경 본문에는 예수님의 인자함을 드러내기 위해서 아마 세 번째 게 실었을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 어찌됐든 이 세 가지 대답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뭘까요?
예수님이 물어봤죠. 사람들이 물어봤죠. 예수님께 당신은 누구십니까? 이게 대답이었던 거예요. 대답이 되시나요? 대답이 되세요. 저는 이거 보고 되게 의아하더라고요. 그냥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예수님이 그래 나는 누구누구다 무엇이다라고 딱 쉽게 간결하게 설명해 주시면 너무나 편하고 좋을 텐데 그 말씀만 붙잡고 살면 될 텐데 명확하게 설명을 안 해주시는 거예요. 사실 요한복음 3장부터 지금까지 8장까지 예수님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계속해서 비유로 설명하시고 직접적으로 설명하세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세상의 빛이다, 떡이다, 생명수다, 굉장히 많은 것들로 설명하시니까 그 들었던 사람들이 헷갈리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당신 누구신데요? 그러니까 너무 명확한 답을, 간결하고 쉬운 답을 요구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 대답을 하지 않으시는 거죠. 왜 대답하지 않으셨을까? 왜 사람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주지 않으셨을까? 전 참 그것이 궁금하더라고요. 사실 우리가 처음 했던 그 질문 있죠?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라는 질문은 예수님이 직접 받으셨던 질문이기도 하신데요. 예수님이 물으셨던 질문이기도 하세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가이사랴 빌립보에 딱 도착하셨어요. 제자들과 만나셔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어보셨죠. 그래, 사람들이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하니? 라고 물어봤더니 제자들이 말하죠. 어떤 사람은 세례요한, 어떤 사람은 엘리야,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나 선지자라고 말합니다. 라고 대답을 해요. 그때 예수님이 물어보시죠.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라고 물어보세요. 사실 이 질문은요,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라는 질문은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 앞에서 대답해야 할 질문이지만 그보다 앞서 우리가 먼저 대답해야 될 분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물어보세요. 그래, 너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누구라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이 질문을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했을 때 여러분들은 무엇이라 대답하시겠습니까? 이 대답은요, 사실 예수님이 하셔야 될 대답이 아니에요. 우리가 해야 할 대답이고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질문과 반복으로 그리고 짜증 섞인 표현으로 대답을 대신하신 거죠. 질문은 우리의 몫이에요. 여러분, 다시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누구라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이 질문을 예수님이 나에게 하실 때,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나에게 했을 때 여러분들은 변하지 않고 동일하게 꾸준하게 대답할 그 대답이 있으십니까?
없으시다면 우리는 정말 이 질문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질문이야말로 정말 중요하고 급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질문, 제목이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라고 제가 설정했는데 이 제목을 주보를 통해서 보셨을 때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그래, 오늘 예수님은 누구신지 한번 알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해 보셨습니까? 죄송하지만 저는 여기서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 간략하고 명확하게 설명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수님도 못하셨으니까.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부탁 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해답을 없으십니까? 괜찮아요. 함께 찾아가면 됩니다. 그것도 바로 이 커피와 교회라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함께 찾아갔으면 좋겠어요. 과연 예수님은 누구신지, 그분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 내가 왜 그분을 믿어야 하고, 나중에 예수님이 나에게 그런 질문을 하셨을 때 나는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를 우리가 여기서 같이 찾아가 보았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마지막으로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그 <clears throat> 해답을 간직하고 계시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커피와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